집보다 밖이 편한 아이, 우리는 왜 몰랐을까? 자녀가 성장한 모습이 대견스럽고 믿어지지 않을 만큼 감사하시죠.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을 자녀와 어느 순간 서먹해지고 서운하고 변해버렸다는 생각 모두 해보셨을 거라 생각합니다. 모든 부모는 자녀가 변했다고 생각합니다. 자녀가 성장하고 있는 과정이라는 것은 간과한 채 보여지는 모습으로 서로에게 상처 주고 매일 한 걸음씩 멀어집니다. 우리가 소중한 자녀들을 위해 알아가야 하는 게 너무도 많습니다. 학교를 마치고 돌아온 아이가 가방을 내려놓습니다. 그리고 곧장 자기 방으로 들어가 버립니다. 저녁 준비를 하면서도 텔레비전을 보면서도 계속 그 닫힌 방문이 신경 쓰입니다. 언제부터였을까요? 닫힌 방문이 사랑하는 자녀와 부모의 넘지 못하는 높은 벽이 되어버린 게 언제부터였을까요? 우리는 이유 불문 걱정부터 하고 마음속은 이미 화가 나 있습니다. 자녀는 아무런 잘못이 없는데도 말이죠. 친구들과 있을 때가 집에 있을 때보다 더 행복해 보이는 게 당연하다는 걸 알면서도 은근히 집에 있을 때의 모습과 비교합니다. 화가 납니다. 즐거워하는 모습이 좋으면서 집에서는 화만 내고 짜증만 내더니 친구가 저렇게도 좋을까 싶기도 하죠. 우리 집이 뭐가 불편한 걸까? 내가 뭘 잘못한 걸까? 이런 생각을 한 적 있으신가요? 혹시 지금도 그런 생각을 하고 계신가요? 오늘은 그 질문에 대해 함께 이야기해 보려 합니다. 도대체 왜 청소년에게 집보다 밖이 더 편해지는 걸까요? 이건 단순히 사춘기니까, 요즘 애들이 그렇다니까, 그렇게 설명할 수 있는 문제가 아닙니다. 이건 게임 때문도 스마트폰 때문도 나쁜 친구 때문도 아닙니다. 훨씬 더 깊은 곳에 부모인 여러분도 아이도 인식하지 못했던 어떤 이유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이유를 이해하는 것이 아이와의 관계를 회복하는 첫걸음이 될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천천히 함께 들여다보겠습니다. 부모가 가장 많이 하는 오해들이 어떤 건지 알고 계시나요? 이 오해들은 여러분이 나쁜 부모여서 생긴 게 아닙니다.
오히려 너무 걱정하고 너무 사랑하고 잘하고 싶어서 생긴 오해들입니다. 요즘 애들은 원래 다 이래. 사춘기니까 그렇지. 요즘 애들은 원래 집보다 밖이 좋다던데. 주변에서 많이 듣는 이야기입니다. 심지어 다른 부모들도 다 비슷한 고민을 한다고 하니까 조금 안심이 되기도 합니다. 우리 애만 그런 게 아니구나. 다 저러면서 크는 거구나. 그렇게 생각하면 조금 마음이 편해지시나요? 하지만 잠깐만 생각해 볼까요? 정말 모든 청소년이 집을 불편해할까요? 정말 그게 당연한 과정일까요? 아닙니다. 청소년기는 독립성을 찾아가는 시기는 맞습니다. 친구 관계가 중요해지는 시기도 맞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집이 피하고 싶은 곳이 되는 건 당연한 것이 아닙니다. 건강한 관계에서 자라는 청소년은 밖에서도 놀지만 집에 돌아왔을 때도 편안합니다. 부모와 깊은 대화는 하지 못하더라도 같은 공간에 있는 것 자체를 불편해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만약 우리 아이가 집에만 오면 방으로 들어가 버린다면, 만약 가족과 함께 있는 시간을 최소화하려 한다면, 그건 요즘 애들의 문제가 아니라 우리 집안에 있는 무언가의 문제입니다. 이 오해가 위험한 이유는 시간이 지나면 해결될 것으로 미루게 만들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시간은 문제를 해결해 주지 않습니다. 오히려 시간이 지날수록 아이와의 거리는 더 멀어질 수 있습니다. 집이 불편할 게 뭐가 있어? 밥도 해주고 빨래도 해주고 방도 따뜻한데 뭐가 불편해? 바깥이 더 위험하고 불편한데 그걸 왜 모를까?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사실 틀린 말이 아닙니다. 여러분은 정말 많은 걸 해주고 계십니다. 아이가 편하게 지낼 수 있도록 물리적으로 모든 걸 준비해주고 계시죠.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질문이 있습니다. 편안함이 정말 물리적인 것만을 의미할까요? 따뜻한 방, 맛있는 밥, 깨끗한 옷. 분명 중요합니다. 하지만 청소년에게 진짜 필요한 편안함은 다른 곳에 있습니다. 평가받지 않아도 되는 편안함. 설명하지 않아도 되는 편안함. 있는 그대로 인정받는 편안함. 이게 진짜 편안함입니다. 집에 음식이 있어도 그 음식을 먹으면서 오늘 학교는 어땠어? 시험 공부는 했어? 질문을 받아야 한다면 이게 바로 관심과 사랑이 아닐까 하고 생각할 수 있지만 그 식탁은 편안한 공간이 아닙니다. 방이 따뜻해도 힘든 게 없어도 왜 맨날 방에만 있니? 친구들이랑만 놀지 말고 가족이랑도 시간을 보내야지. 많이 해주었던 얘기인가요? 밖은 추울 수 있습니다. 불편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밖에서는 아무도 아이를 평가하지 않습니다. 밖에서는 친구들이 너 오늘 왜 말이 없어? 라고 물어봐도 그냥 그냥이라고 답해도 됩니다. 더 이상 묻지 않습니다. 그게 바로 아이가 찾고 있는 편안함입니다. 내가 그렇게 심하게 하지도 않았는데. 나는 다른 부모들보다 관대한 편이야. 다른 집은 훨씬 더 엄격하던데. 나는 뭐라고 한 것도 없는데 왜 저렇게 예민하게 구나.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실제로 여러분은 심하게 하지 않으셨을 수 있습니다. 소리를 지른 적도 별로 없고 체벌을 한 적도 없고 다른 부모들처럼 공부하라고 닥달한 적도 없으실 수 있습니다. 그런데 아이는 왜 여전히 불편해할까요? 여기에 우리가 놓치는 중요한 지점이 있습니다. 아이는 부모의 말만 듣는 게 아니라는 것입니다. 부모의 표정을 읽습니다. 부모의 한숨을 듣습니다. 부모의 침묵을 느낍니다. 부모가 스쳐 지나가면서 던진 한마디를 기억합니다. 뭐 하고 있었어? 이 질문 하나에도 아이는 여러 가지를 읽습니다. 내가 뭔가 잘못하고 있었다고 의심하시는 건가? 또 공부 안 하고 놀았다고 생각하시는 건가? 오늘은 좀 어때? 좋다고 해야 하나 안 좋다고 해야 하나? 솔직하게 말하면 또 걱정하시면서 이것저것 물어보실 텐데. 여러분은 정말 아무렇지 않게 던진 질문일 수 있습니다. 그냥 관심 있어서 사랑해서 물어본 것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아이에게는 그 질문 하나하나가 긴장입니다. 대답을 잘해야 한다는 부담입니다. 그리고 그 긴장이 쌓이고 쌓이면 집은 쉬는 공간이 아니라 조심해야 하는 공간이 됩니다. 밖이 더 위험한데 그걸 왜 몰라? 친구들한테 상처받을 수도 있는데.
바깥에는 위험한 게 얼마나 많은데. 집이 제일 안전한 곳인데 왜 그걸 모를까? 부모님의 마음 충분히 이해합니다. 세상은 정말 위험합니다. 친구 관계에서 상처받을 수도 있고 나쁜 유혹에 빠질 수도 있고 예상치 못한 일을 겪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집이 안전했으면 좋겠다는 마음 너무나 당연합니다. 하지만 아이에게 진짜 위험은 밖에만 있는 게 아닙니다. 인정받지 못하는 것, 이해받지 못하는 것, 있는 그대로의 자신을 숨겨야 하는 것도 위험일 수 있습니다. 그게 정서적 안전입니다. 밖에서 친구에게 상처받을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그 상처를 집에 와서 보듬을 수 있다면 밖의 위험은 견딜 만합니다. 문제는 집에서도 또 다른 형태의 긴장을 느껴야 한다면 아이는 쉴 곳이 없어집니다. 그럴 때 아이는 역설적으로 밖을 선택합니다. 적어도 밖에서는 내가 어떻게 행동해야 하는지 명확하니까요. 친구들과 있을 때는 그냥 같이 웃고 떠들고 아무 생각 없이 있어도 되니까요. 그게 오히려 더 안전하게 느껴지는 겁니다. 나는 다 아이를 위해서 하는 건데. 공부하라는 것도 내 미래를 위해서지. 일찍 들어오라는 것도 걱정돼서 그러는 거야. 다 너를 위해서 하는 말이야. 이 말 거짓이 아닙니다. 정말 아이를 위해서 하는 말이 맞습니다. 하지만 아이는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나를 위한 거라면서 왜 내 마음은 안 물어보지? 나를 위한 거라면서 왜 내가 힘들다고 하면 안 믿지? 나를 위한다는 게 왜 이렇게 숨막히지? 부모의 사랑과 아이가 느끼는 압박은 동시에 존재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진심으로 아이를 사랑하는 것과 아이가 그 사랑을 부담스러워하는 것은 모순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사랑에도 방식이 있기 때문입니다. 아무리 좋은 의도라도 받는 사람이 부담스럽게 느낀다면 그 방식은 바꿔야 합니다. 이 오해는 모두 나쁜 부모여서 생기는 오해가 아닙니다. 오히려 좋은 부모가 되고 싶어서 생기는 오해입니다. 그래서 더 이해하기 어렵고 더 받아들이기 힘듭니다.
하지만 이 오해들을 인정하는 것이 변화의 첫걸음입니다. 청소년들의 마음속 진짜 이유 한번 볼까요? 도대체 아이의 마음속에서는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 걸까요? 왜 집보다 밖이 더 편한 걸까요? 집이 평가받는 공간이 된 순간 아이가 어렸을 때를 떠올려 보세요. 유치원에서 돌아온 아이가 그림을 그렸습니다. 와, 잘 그렸네. 아이는 웃으며 또 그림을 그렸습니다. 그때는 괜찮았습니다. 그림이 잘 그려졌든 못 그려졌든 아이는 그저 아이였으니까요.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뭔가가 바뀌었습니다. 초등학교에 들어가고 중학교에 들어가면서 여러분의 질문이 바뀌었습니다. 오늘 학교 어땠어? 수학시험 어떻게 봤어? 친구들이랑 잘 지내? 요즘 공부는 좀 하니? 질문이 바뀐 것뿐인데 아이에게는 큰 변화였습니다. 왜냐하면 이 질문들에는 하나의 공통점이 있기 때문입니다. 답을 잘해야 한다는 부담. 잘하고 있다는 걸 보여줘야 한다는 압박. 아이는 이제 집에서도 평가받는다는 걸 느끼기 시작합니다. 뭐라고 대답해도 결국 걱정과 조언 더 잘하라는 말일 텐데. 이렇게 집이 대답을 잘해야 하는 공간이 되는 순간 아이는 집에서도 긴장합니다. 학교에서도 평가받고 학원에서도 평가받고 친구들 사이에서도 자기 위치를 확인하면서 사는데 집에 와서까지 오늘 하루를 어떻게 보냈는지 말해야 한다면 집은 더 이상 쉬는 곳이 아닙니다. 그리고 무서운 건 이 모든 게 아주 천천히 자연스럽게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어느 날 갑자기 집이 불편해진 게 아닙니다. 매일의 작은 질문들이, 기대들이, 실망들이 쌓여서 어느새 아이는 집에서도 잘해야 한다는 압박을 느끼게 된 것입니다. 부모의 걱정이 감시처럼 느껴질 때, 어디가? 누구랑 가? 몇 시에 와? 거기서 뭐 해? 부모님 입장에서는 당연한 질문입니다. 걱정돼서 묻는 것이고 안전을 확인하고 싶어서 묻는 것입니다. 하지만 아이 입장에서는 다르게 들립니다. 왜 자꾸 확인하시지? 날 못 믿으시나? 내가 뭔가 나쁜 짓이라도 할 것 같으신가? 특히 매번 같은 패턴으로 질문이 오면 아이는 이렇게 느낍니다.
감시당하는 것 같아. 여러분은 전혀 그런 의도가 없으셨을 겁니다. 그냥 관심 있어서 소통하고 싶어서 물어본 것일 겁니다. 하지만 아이에게는 그 질문들이 통제처럼 느껴집니다. 그리고 통제를 느끼는 순간 아이는 자유를 갈망합니다. 적어도 밖에서는 아무도 묻지 않으니까요. 친구를 만나러 나갈 때 친구는 어디 갔다 와? 이렇게 묻지 않습니다. 친구는 그냥 왔어 하고 반갑게 맞아줍니다. 그게 편한 겁니다. 그래서 아이는 집에서 나가려고 합니다. 질문받지 않는 곳으로, 확인받지 않아도 되는 곳으로, 말하지 않아도 아이가 감지하는 부모의 감정. 아이들은 생각보다 훨씬 더 예민합니다. 특히 부모의 감정에 대해서는요. 아무 말 하지 않아도 아이는 압니다. 오늘 부모님 기분이 안 좋다는 것, 뭔가 걱정하고 계신다는 것, 내가 기대에 못 미친다는 것. 아이가 성적표를 받아왔습니다. 여러분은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괜찮아, 다음에 잘하면 되지. 하지만 그 말을 하는 순간 여러분의 표정은 어땠나요? 입술을 꽉 다물고 있지는 않았나요? 한숨을 한번 쉬지는 않았나요? 눈빛이 흔들리지는 않았나요? 괜찮아라는 말보다 그 순간의 표정을 더 강하게 기억합니다. 괜찮다고 하시지만 괜찮지 않으신 거구나. 이렇게 아이는 부모의 감정을 읽고 그 감정에 맞춰서 자기를 조절하려고 합니다. 그게 얼마나 피곤한지 아시나요? 집에 있는데도 계속 부모의 눈치를 봐야 하는 게 얼마나 지치는 일인지 아시나요? 친구는 아이의 표정을 그렇게 세밀하게 분석하지 않습니다. 그냥 함께 웃고 함께 떠들면 그것만으로도 좋습니다. 그래서 아이는 밖이 더 편합니다. 감정을 읽지 않아도 되는 곳이 더 편합니다. 집에서 편해 보이는 부모의 말이 부담이 될 때, 집에서는 편하게 있어. 여기가 내 집인데 뭘 그렇게 조심해. 왜 그렇게 눈치를 봐, 편하게 있으라니까.
이런 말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이 말은 좋은 의도에서 나온 말입니다. 집에서만큼은 편하게 지냈으면 하는 마음입니다. 하지만 이 말이 또 다른 압박이 될 수 있습니다. 편하게 있으라는데 편하지 않으면 어떡하지? 편하게 있어야 하는데 왜 나는 불편하지? 내가 이상한 건가? 편안함은 강요할 수 없습니다. 편하게 있어라는 말로 편해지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 말이 편해 보여야 한다는 새로운 기대가 됩니다. 진짜 편안함은 아무 말하지 않아도 느껴지는 것입니다. 그냥 같은 공간에 있어도 어색하지 않고 말을 안 해도 이상하게 생각하지 않고 내가 뭘 하든 간섭받지 않는다는 걸 느낄 때 편한 것입니다. 편하게 있어라고 말하는 것보다 정말 편하게 있을 수 있는 환경을 만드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건 말이 아니라 분위기입니다. 밖에서는 있는 그대로의 나가 허용되는 이유는 있는 그대로의 나로 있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집에서는 좋은 아들, 좋은 딸이어야 합니다. 부모의 기대를 저버리지 않아야 합니다. 착하고 공부 잘하고 말 잘 듣는 아이여야 합니다. 물론 여러분이 직접적으로 그렇게 말하지 않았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아이는 그렇게 느낍니다. 집에서는 역할이 있다고 느낍니다. 그런데 밖에서는요. 친구들 앞에서는 그냥 자기 자신이면 됩니다. 오늘 기분이 별로면 별로다고 해도 되고, 말하기 싫으면 말 안 해도 되고, 멍하니 있어도 괜찮습니다. 실수해도 괜찮고, 모자라도 괜찮고, 완벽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그게 바로 청소년이 원하는 자유입니다. 누군가가 되어야 한다는 압박에서 벗어나는 자유. 그냥 나로 있을 수 있는 자유. 그래서 아이는 밖으로 나갑니다. 나로 있을 수 있는 곳으로. 부모도 모르는 사이에 만들어진 기대의 무게. 청소년기 아이들이 가장 힘들어하는 것 중 하나가 바로 기대입니다. 그것도 명확하게 표현되지 않은 기대. 말로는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해라고 하면서도 마음속으로는 그래도 이 정도는 해주겠지라고 기대하는 것. 아이는 그걸 느낍니다. 공부하기 싫으면 하지 마. 하지만 정말 아이가 공부를 안 하면 어떻게 되나요?
불안해지지 않으시나요? 진짜 괜찮을까? 걱정되지 않으시나요? 그 불안, 그 걱정이 표정으로 한숨으로 침묵으로 새어나옵니다. 진짜로 안 해도 된다는 게 아니구나. 하기를 바라시는 거구나. 이런 이중 메시지가 가장 힘듭니다. 차라리 공부해라고 직접적으로 말하는 게 나을 때도 있습니다. 그러면 적어도 명확하니까요. 하지만 하고 싶은 대로 해라고 하면서 특정 행동을 기대하는 것, 이게 아이를 가장 혼란스럽게 만듭니다. 그리고 그 혼란 속에서 아이는 선택합니다. 차라리 밖으로 나가자. 거기서는 적어도 이중 메시지가 없으니까. 집에서 느끼는 예측 불가능한 분위기. 어떤 날은 괜찮습니다. 부모님 기분도 좋으시고 편안하게 대화도 나누고 웃기도 합니다. 그런데 어떤 날은 다릅니다. 같은 행동을 해도 같은 말을 해도 부모님 반응이 다릅니다. 어제는 괜찮았던 말이 오늘은 잔소리가 됩니다. 어제는 웃으셨던 행동이 오늘은 짜증의 원인이 됩니다. 이유를 모르겠습니다. 아이 입장에서는 내가 뭘 잘못했지? 라고 생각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런 예측 불가능함은 불안을 만듭니다. 오늘은 부모님 기분이 어떨까? 오늘은 뭘 조심해야 하지? 지금 이 말 해도 될까 말까? 이런 고민을 매일 하면서 살아야 한다면 그게 얼마나 피곤할까요? 물론 부모님도 사람입니다. 매일 같은 기분일 수는 없습니다. 힘든 날도 있고 지친 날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 기분의 변화가 아이에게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아이가 그 변화에 얼마나 민감하게 반응하는지를 알아야 합니다. 부모의 기분은 집안 전체의 분위기를 좌우합니다. 그리고 아이는 그 분위기에 계속 반응해야 합니다. 그래서 아이는 예측 가능한 곳을 찾습니다. 자기가 어떻게 행동하면 어떤 반응이 올지 명확한 곳. 그게 바로 밖입니다. 너를 위해서라는 말의 무게. 다 너를 위해서 하는 말이야. 사랑의 표현으로 받아들일까요? 부담으로 받아들일까요? 사실 둘 다입니다. 아이도 압니다. 부모님이 진심으로 자기를 위해서 말하신다는 것을. 아이는 겉으로는 네라고 하지만 속으로는 답답함을 느낍니다.
내 생각은? 내 감정은? 내가 원하는 건? 이런 질문들이 마음속에 쌓입니다. 하지만 너를 위해서라는 말 앞에서는 그 질문들을 꺼낼 수 없습니다. 꺼내면 마치 부모의 사랑을 거부하는 것처럼 느껴지니까요. 그래서 아이는 그 질문들을 안고 밖으로 나갑니다. 아이들은 어느 날 갑자기 집을 불편해하지 않습니다. 나 지금 조금 힘들어요. 집에서 편하게 못 느끼고 있어요. 말하고 싶은데 어떻게 말해야 할지 모르겠어요. 어차피 말해도 못 알아들으실 거야. 설명하기도 복잡하고 설명해봤자 이해 못하실 거야. 이렇게 생각하며 아예 말을 닫아버립니다. 밖에서 더 많은 시간을 보내기 시작합니다. 밖에서 지내는 시간이 즐겁고 행복합니다. 다시 집을 더 편하고 행복한 공간이라고 생각하고 돌아오기까지 많은 시간들이 걸립니다. 그리고 부모님과 갈등이 깊어지게 되고 소중한 자녀들과 거리가 한 걸음 한 걸음씩 멀어져 있습니다. 부모인 우리는 알고 있지만 모두 살아가는 삶의 여건들 속에서 열심히 그리고 최선을 다해 살아내고 계시다는 것도 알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보고 싶지만 이 상황 속에서는 어려워서 저렇게 하고 싶은 마음이 간절하지만 먹고 사는 일이 늘 우선이 되다 보니 모두 다 같습니다. 그렇게 살고 있습니다. 너무 힘들어하고 좌절하고 마음 아파하지 마세요. 하지만 이것만은 꼭 기억해 주세요. 자녀들에게 어떤 상황 속에서도 나를 믿어주시는 부모님, 어떤 상황 속에서도 내게 가장 든든한 내 편 이라는 마음을 가질 수 있도록 마음을 덮어주는 일에는 소홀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녀들이 다 알고 있습니다. 부모님이 덮어주는 따뜻한 이불이 사랑으로 다가온다는 것을요. 오늘 밤 자녀의 마음을 덮어주는 따뜻한 이불을 가지고 잠든 자녀에게 찾아가 주실 거라 믿습니다. 긴 영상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